눈물 콧물 흘리면서도 거울 보며 화장 고치고 따뜻한 그 말 한마디에 간쓸게도 다 빼준다네. 당신 앞에서는 호호호 여자새 모이며 깔깔깔 연애할 땐 한 끼 먹다가 결혼하면 방구도 튼다.
하나, 둘, 셋.
아뿔싸 내가 왜 이럴까. 나는 더 이상 여자 아닌가. 잘 보일 사람 없더라도 여자란 걸 잊지는 말자.
자, 내용 들으셨죠? 네. 사람이 살다 보면요, 부부지간에 이렇게 자녀들 때문에 속상한 일이 있잖아요. 눈물 콧물 흘릴 일도 있어요. 여자 일생은. 그런데 남편이 속상하게 했어, 전날 밤에. 그런데 마음이 아파서. 근데 여러분들 아침 되니까 친구들이 전화하고, 얘 얼굴 좀 보자, 동창회야. 그럼 어떻게 해요? 아, 알았어, 알았어. 언제 울었냐는 듯이 화장을 다 이쁘게 하고 나가요. 그리고 들어오면 또 마음이 씁쓸해. 아, 어제 남편하고 싸웠는데 어떡하지? 그런데 남편이 말 한마디로 따뜻하게 어제 미안했어요. 이러면 어떻게 해요? 여자는 간쓸개도 다 빼준대요. 이쁘다고 하면. 여러분, 저, 저보고 이쁘다고 하면, 여러분, 저 이뻐요. 그 시작. 저는 간쓸개 중에서 저는 쓸개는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간은 띄워줄 수 있어요. 쓸개 수술을 해서 어, 구월 말 추석 때 쓸개 수술을 했습니다. 담석이 끼어 염증이 생겨가지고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 이렇게 소화가 잘 안 돼서 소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몸이 날씬해진 겁니다. 원래 팔십일 킬로그램였어요. 지금 칠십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쫄바지에다 이렇게 입어도 날씬해. 이제 지금은 살찌라고는 못 쪄요. 왜요? 먹으려고 하면 위에서 소화가 안 돼서 부딪혀서 설사를 합니다. 그래서 적당히 먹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 거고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겨울에 음식 조절을 잘해야 여름에 더 이뻐져요. 그래서요, 늘 밥 먹을 때 오늘부터 수저 한 스푼만 떠가지고 다른 데 놓고 밥을 드세요. 일주일간. 그리고 다음 주에 몇 스푼? 두 스푼. 하면 사 주차 네 스푼 뜨면 밥이 반 정도는 빌 수 있어요. 그러면 밥이 덜 먹다 보면 여러분 좋아져요. 대신 뭐냐? 그렇게 비워놓고 밥 먹기 전에 물을 한 컵을 드시면 포만감에 의해서 밥을 덜 먹게 됩니다. 대신 덜은 밥은 어떻게 하냐? 멀리 치워 놓으셔야 돼요.
그 밥을 옆에 놓으면 다 먹고 나면 또 쳐다봅니다. 이걸 먹어 말어. 결국은 덜어놓고 다시 먹습니다. 치워놓고. 그 다음에 밥 먹을 때 어떻게 하냐? 밥이 공간이 비어있으면 밥이 들리다 생각해서 어떻게 하냐? 어떤 의사가 밥을 흐트리래요. 그럼 다시 거기가 빈자리가 메꿔지니까. 그렇게 해서 육 주만 먹으면요, 여러분 조금 조금씩 먹으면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씩 줄어듭니다. 그렇게 해야지 한순간에 밥을 세 끼를 굶는다고 해서 밥이 줄어들거나 살이 빠지는 건 아니에요. 제가 시월, 십일월, 십이월 석 달, 석 달 만에 이렇게 십일 킬로그램가 빠진 이유는 뭐냐? 소식하면서 여러분들 건강을 찾으세요. 오늘 여기 내용이 뭐냐? 여러분 연애할 때 한 끼 먹다가 지금 결혼하고 나니까 막 먹는 바람에 뭐 한다? 방구도 트고 산답니다.
눈물 콧물 흘리면서도
눈물 콧물 흘리면서도, 저는 음정이 올라가면 무조건 손이 올라갑니다. 눈물 콧물 흘리면서도 시작. 눈물 콧물 흘리면, 자, 손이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안 올라가면 어떻게 한다? 잘 안 올라갑니다. 여러분 연세가 들수록 음정은 음감을 못 잡아요. 자꾸 하기 전에 눈물 콧물 흘리면서도 시작. 눈물 콧물 흘리면서도. 자, 그 다음에
거울 보며 화장 고치고,
거울 보며 화장 고치고 시작. 거울 보며 화장 고치고. 어머니 이 노래 여러분 배워봐야 지금 어디에 써먹을까요? 써먹을 건 없어요. 뭘 배우냐? 나는 여자야 죽을 때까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 잘 보일 사람은 없어도 나는 늘 아름다움을 간직하자 이거예요. 어머니들 여기 나올 때 집에서 머리 한 번 안 빗고 나온 사람이 어디 있고 옷이라도 한 번 입을 때 거울 보고 와요. 조금이라도 화장이라도 해요. 왜요? 여자기 때문에. 눈곱 끼고 입, 입에 고춧가루 끼고 밥풀 붙어서 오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왜요? 여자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눈 감는까지 이게 그래서 그 노래 그렇게만 느끼시면 돼요. 갑니다.
따뜻한 그 말 한마디에
시작. 따뜻한 그 말 한마디에. 다시 한번 시작. 따뜻한 그 말 한마디에. 갑니다.
간쓸개도 다 빼준다네.
시작. 간쓸개도 다 빼준다네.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간쓸개가 아니라 다예요. 다. 간쓸개도 다 빼준다네. 저 보세요. 간쓸개도 다 빼준다네. 해보세요. 시작. 간쓸개도 다 빼준다. 예, 책을 들었지만 몸을 쓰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같이 따라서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눈물 콧물 흘리면서도 둘, 셋. 거울 보며 화장 고치고 둘, 셋. 따뜻한 그 말 한마디.
둘, 셋. 간쓸개도 다 빼준다네. 자, 이제 여러분만 가보겠습니다. 준비. 준비하시고 앞에 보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까지 하나 지켜야 될 게 박자가 뭐냐면요. 하나, 둘, 셋, 노래. 하나, 둘, 셋, 노래. 하나, 둘, 셋, 노래. 그거를 기억해야 돼요. 하나, 둘, 셋. 눈물 콧물 흘리면서도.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다 빼준다. 예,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농담 삼아 가끔 하는데 여러분 아무리 노래를 잘하고 아무리 목소리가 좋아도 전국 노래자랑은 박자가 안 맞으면 시작. 아시네요? 그래서 박자를 잘 맞아요. 노래방에서 박자 안 맞으면 땡입니다. 그리고 친구 노래가 안 맞으면 친구 야야 노래 못 듣겠어 이래요. 음정이 불안하고 가사가 뭐 불안해도요, 박자만 맞으면 노래는 잘 굴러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단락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들어주세요. 갑니다.
당신 앞에서는 호호호 여자 셋 모이면 깔깔깔.
자, 당신 앞에서는 당신 앞에서는 호호호 시작. 당신 앞에서는 호호호. 호호호 할 때 입을 막은 사람이 보니까 한 세 사람만 있네요. 나머지 다 뭐예요? 당신 앞에서는 호호호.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당신 앞에만 서면 나는 항상 여자야. 그래서 당신 앞에서는 호 이렇게 시작. 당신 앞에 서면 호호호 이래야 돼요. 그런데 친구와 만나면 그릇이 깨지라도 웃어. 여자 셋 모이면 깔깔깔. 시작. 여자 셋 모이면 깔깔깔. 그래서 호호호와 깔깔깔을 구분을 지어줘야 노래가 살아요. 해보세요. 시작. 당신 앞에서는 호호호. 둘, 셋. 셋 모이면 깔깔깔. 좋습니다. 갑니다.
연애할 땐 한 끼 먹다가
시작. 연애할 땐 한 끼 먹다가. 왜 한 끼 먹었을까요? 다이어트 날씬하려고. 자, 그 다음에 옆에 갑니다.
결혼하면 방구도 튼다.
시작.
자, 여긴 방구라 그랬는데 방귀라고 하는 사람도 있군요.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어머님들 혹시 아버님하고 방구 트고 사세요? <laughs> 저도 트고 살아요. 그건 생리현상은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어, 가끔 그런 얘기 했는데요. 저희 어머니, 저희 집은요, 가부장적인 그런 집안이, 봉건주의적인, 굉장히 엄했어요. 저는 일곱 살 때부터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부터 엄마란 소리를 했으면 맞아 죽었어요. 어머니였어요. 다 세 자녀는 어머니, 아버지. 자, 그래서 저는요, 어릴 때 용돈을 타려면 어떻게 타야 되냐? 구두를 닦지 않으면 용돈이 없었어요. 아침에 자식들이 세 명이 삼형제가 아버지 구두를 제일 먼저 닦아야만 용돈이야. 십 원, 오 원. 늦잠 자는 놈은 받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는 어떻게 밥을 먹었냐? 아버지 밥상이 따로 하나 있고요. 삼형제가 먹는 밥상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 어머니 밥상이 따로 있었어요. 와, 왜 이렇게 살까 그랬어요. 전 이해가 안 갔지만 너무 익숙해서, 아, 다른 데도 다 저렇게 사는 거야. 아버지 밥상이 제일 높았고요. 그 다음 자식들 밥상, 어머니 밥상이 제일 낮았습니다. 분명히 제가 볼 때 저희 할머니가 그렇게 가르쳤을 것 같아요. 제가 느낄 때 시어머니한테. 자, 그런데 저희 아버지가 어느 날 밥 먹다가 갑자기 어떻게 하냐? 방구를 뽕 꼈습니다. 저는 그랬어요. 초등학교 때. 와, 아버지 안에 들어가서 끼고 속으로 아버지한테 감히 말을 못했습니다. 나는 결혼하면 저렇게 방구 끼면서 밥 안 먹어야지 했습니다. 제가 살다 보니까 저도 밥 먹다가 나오더라고요. 생리현상. 제가 여기 말하는 건 뭐냐? 이렇게 우리가 결혼하고 살다 보면 예전에는 한 끼 먹으려고 아끼고 다이어트 했는데 살다 보면 너무 편안해지게 산다 이거. 그래서 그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앞에 보세요. 연애할 때. 연애할 땐 한 끼 먹다가 둘, 셋. 결혼하면 방구는 튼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와보겠습니다. 준비. 자, 앞에 보시고 손으로 하나, 둘, 셋. 눈물 콧물 흘리면서도 둘, 셋. 거울 보며 화장 고치고 둘, 셋. 따뜻한 그 말 한마디에 여러분 간식에도 답해준다네. 당신 앞에서는 호호호 둘, 셋. 여자 셋 보이면 깔깔깔 둘, 셋. 연애할 때 한 끼 먹다가 둘, 셋. 결혼하면 방구는 튼다. 잘했습니다. 자, 아죠? 아죠? 일 초, 아죠? 제목. 지금 한 어머니 제목은요. 아하하하. 빨리 봐야 외워야 돼요. 제목을 알아야 돼요. 이 조, 아죠? 감사. 말.